아내. 찰칵. 어? 지금 나 찍었어요? 시누. 뭐래요, 셀카 찍은 건데. 왜요? 아내. 저 쳐다보면서 웃으시길래요. 혹시 나 찍은 거 같아서요. 핸드폰 잠깐 볼 수 있을까요? 시누. 아니 왜요? 내가 왜 보여줘야 해요? 시어머니. 아니라고 하잖니, 괜히 오해하지 마라. 남편. 정말 안 찍었으면 보여주면 되잖아. 시누. 진짜 웃겨. 내가 왜 보여줘야 하는데. 잠시 정적, 남편이 폰을 뺏는다. 남편. 찍었잖아. 내 아내 찍었잖아. 시누. 엄마 찍은 거예요. 내 엄마 찍으면 안 돼요? 아내. 뒤에 나 있잖아요. 그 사진 친구들한테 보낼 거죠? 시누. 진짜 웃기시네. 피해망상이세요? 시어머니. 이제 그만 좀 해라. 가족끼리 왜 이러니? 아내. 가족이라서요. 가족이니까 더 무섭네요. 일단 사진은 지웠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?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